어.
그러니까 비효율적으로 푼다고, 비효율적으로.
아니, 그리고 웃긴데.
준서야, 놀리는 거 아니고 그냥 하는 얘기인 거 알지?
네.
자, 설마 막 집에 가서 운다 막.
예.
<laughs> 성재 또 비웃는다. <laughs> 어, 할 얘기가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설명, 그 설명을 할 수 있다, 이, 이 얘기야. 지금 문제에서 이십육 번에 요거 구하라지. 이거 넓이 구하래, 그치? 근데 이거 아까 공식 알려줬죠? 삼 차 함수랑 뭐랑? 접선 나오면 공식이 뭐라고요? Y, 아, S는? 넓이 공식이 몇 분의? 십이 분의. 내가 말로 시키면 말을 해, 얘들아. 알겠지? 그래야 늘어. 이게 입으로 나와야 돼, 니네 말로. 그냥 알지만 그냥 가만히 있는 거랑 말을 하는 거랑 진짜 다른 거야. 알겠죠? 십이의 절대값 A의 여기 뒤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네 제곱.
다
그치, 이거라고. 이거 열심히 구하면 된다고. 그러면 여기 베타 나와 있지? 얘가 베타죠, 사실. 그럼 뭐만 구하면 돼?
알파.
여기 있는 얘를 구하면 되지, 그치? 여기 알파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잖아, 그치? 근데 얘 몇 차 함수라고? 삼 차 함수니까 비율관계 쓸 수 있다고.
오.
그럼 봐, 봐. 변곡점을 찾아도 되고요. 세근의 합 이용해도 돼. 그러니까 둘 다 해볼게, 둘 다. 내가 어, 세근의 합. <clears throat> 얘는 뭐라 그랬어?
삼.
변곡이라 그랬어, 그치?
영.
맞죠? 근데 잘 봐. 얘가 이 함수가 뭐냐면 마이너, 아, x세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지, 그치? 세근의 합 몇이야? 제곱 찾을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세근의 합은 몇이다? 영이다. 그럼 얘가 영인 거야. 맞지? 그러면 변곡점이 몇인 거야? 영인 거야. 얘가 x는 영. 그럼 여기가 딱 몇인 거야? 바로? 여기 영이야. 그럼 여기는 마일이야. 그럼 여기는 몇이야?
마이.
그래, 마이야. 이렇게 찾는 게 첫 번째. 이게 첫 번째. 비율관계 쓴 거지, 그치? 근데 그거 말고 나는 세근의 합만 쓰면 더 쉽죠. 왜? 세근의 합인데 여기 접하니까 몇 번 카운트? 두 번 카운트. 그럼 여기 알파라고 놓고 알파 더하기 일이 몇 번 카운트? 두 번 하면 세근의 합은 몇이라고? 영이라고. 알파는 마이다. 바로 나오죠. 아무거나 써도 된다고. 어차피 이거 시간 단축이라고.
이걸 쓰는 순간 시간 단축이야. 이거를 쓰든 이거를 쓰든 이거의 그 시간 차이는 생각하지 않아도 돼. 무조건 여기 만약에 접선을 니네가 찾는다? 큰일 났어. 알겠지? 어, 시간 너무 많이 쓰는 거야. 이 접선 찾을 수 있지. 어떻게 찾아? 얘 미분한 다음에 일 대입하고 그게 기울기니까. 그치? 그럼 이 접선 나왔지. 그거랑 다시 얘랑 연립해서 요거 나머지 찾아야 되지. 너무 오래 걸리잖아. 그치? 이미. 그러니까 이거 풀자고. 자, 하여튼 찾았어. 그러면 찾았으면 끝. 얘 계산 바로. 그럼 십이 분의 최고차항 일이니까 얘 일 곱하기 베타 일에서 쟤를 빼. 그럼 삼이죠. 삼의 네 제곱. 그럼 팔십일. 십이 분의 팔십일이니까 삼으로 약분하면 사분의 이십칠. 끝. 얘가 답. 답 이 번.